아!
야, leash 안 하냐?
나나 나나
뚜띠 죽기밖에 더, 하- 더 하면서 어?
너무해.
인정.
너무해.
미안해.
사과해.
너 무해? 난 당근 할게.
난 감자.
난 배추. 진짜 개노잼이다 세 명. 어, 진짜 개노잼이다.
우리만 재밌으면 됐지.
<laughs> 난 재밌는데. <laughs> 꿀잼 꿀잼. <laughs> 진짜 개 바보 같다.
<laughs> 뭘 왜 가? 거기 왜, 거기 왜 갔노? <laughs> 그, 거기, 거기 왜 갔노?
게임 나갔다.
나 총버그 걸렸어.
방송으로 본다.
뭐야? 이거 왜 저기 합쳐져 있어? 뭐야? 총버그 뭔데?
물약이죠? 와, 옴케이 십사 오 점.
아 뭐야! 아 똥게임! 아! 뭐야 똥게임 진짜!
그거 있다. 에미사.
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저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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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 어디 있죠, 에미사?
일 층.
개웃겨.
없는데?
이 층에 데퀴. 이 층 베란다.
이 층에 있을걸? 일 층 아니야. 네, 이 층에서 보고 왔음.
이 층에 있다고?
음.
김뚜띠 너
어?
일 층이잖아.
봐봐, 없어. 직접 보라니까 없어, 에미사.
너 죽여버려. <laughs> 너, 너.
이걸 봤네? 음. 나이스 샷.
아, 여기 개 잘하네.
아이유는 없는 게 뭘까?
은평구 김재현.
땅에
오케이.
둘이 둘이 주먹 싸움하면 누가 이겨?
우리 같이 죽자.
주먹
같이 주먹 싸움?
둘이 주먹 싸움하면 누가 이겨?
내가 이기죠.
뚝배기 벗어.
아씨. 다 벗어.
오케이.
가방만 매.
이거 진우야, 우리 우리 내기하자. 너 누구한테 걸래? 만 원 내기 할래 우리? 누가 이기지?
나? 나, 나 그럼 김재현이지.
아, 나는 오킹한테 걸게 그러면.
오케이. 신호만 줘.
코렛트 짱짱맨. 김진우 당신.
신호만 줘.
가자.
만 원이야?
Round one.
와우!
재현이 근데 좀 잘해.
잠깐만, 잠깐만. 야, 잠깐만, 타임, 시간, 시간, 타임, 타임, 타임. 타임, 얘기하자. 우리 다시 얘기할 시간. 대화로 해, 대화로 해. <laughs> 대화.
어, 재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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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해, 침착해, 재현아, 재현아.
오호호호. 오킹 당신 믿었는데.
나가자.
미안해, 미안해.
마, 만원 받으시고요. 너가 잡아.
수류탄, 수류탄 한번 도전해볼래?
수류탄 있어?
어, 나 하, 딱 하나 있어, 딱 하나.
또 레전드 뽑아야 돼? 기다려봐.
일로 와.
심, 심상치 않네.
이 층 필.
나왔어.
어딨어?
줘봐.
여기, 여기 뿌렸어.
뿌려놔봐.
내가, 내가, 내가 바로 아래 뿌려놨어.
기본이야. 일, 이.
왼쪽에 있다. 열!
붙자.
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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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 왼쪽으로 나갔어, 차.
핵이야, 핵이야, 핵이야. 숨어, 숨어, 숨어. 빨리 숨어, 빨리 숨어.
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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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. 올라와, 올라와. 코짱 거기 있으면 맞아. 이거 봐, 이거 봐, 맞아, 이거 봐.
뭐야? 아니 미친.
<laughs> 맞아. 올라와, 올라와. 어.
야, 내가 근데 저거 좀 맞춰놨어.
여기서, 여기서 살리면 되겠다.
뭐야? 차가 집 안으로.
와, 해리포터 오죠. 온다, 온다.
아!
아!
<laughs> 아이 미친.
아이씨! 아이씨! 아, 얘 관전 좀 하자. 와, 관전 개꿀잼.
아, 나왔는데.
와, 해리포터인데 이거. 이야, 이야.
아, 스쿼드구나. 내가 하나 죽이고 죽었어.
저기 코레트 죽었어.
바로 앞에 점례. 보여줘, 점례. 나이스. 내 뒤로 숨게, 뒤로 숨게.
그래도 아이, 뒤에다, 뒤에다!
안돼! 너가 죽어!
내, 내 시체.
너가 죽어! 오케이.
너가 죽어야 이 쓰레기야!
나, 나, 나!
잠깐만, 잠깐만.
나.
실프 뒤에도 있어! 실프 뒤에 있다고! 코렛트 진짜 사람 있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아, 여기 못 봤어, 여기 못 봤어, 여기 못 봤어. 쟤, 어, 쟤, 쟤 여기 못 봤어, 쟤 여기 못 봤어.
걱정 마, 걱정 마. 아직 못 봤어.
쟤 여기 못 봤어.
와, 미쳤네.
나 피 채울게. 나 피, 나 괜찮아, 나 피 있어. 점례, 점, 점.
재현아, 피 채울 때가 아니라 날 살려줄 때가 아닐까?
아, 잠깐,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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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례야, 기다려.
재현아! 야, 오른쪽에 얘 두 명이야, 두 명이야.
점례, 내가, 내가.
나 혼자 들어가서 막고 있을게.
김점래 맨손으로 뛰는 중.
실프! 나! 안 돼!
올래, 올래, 올래?
뒤에 차!
뒤에 사람 있어.
바로.
마, 마, 아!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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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너 믿어! 김실프 달려!
아!
안 돼!
와, 레전드!
오!
레전드 탬탬버린 또 죽음.
오! 거기 사람 있는 거 아니야, 앞에? 어, 아무것도 없어, 아무것도 없어, 아무것도 없음.
레전드!
아, 뒤에 사람.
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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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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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여기 모빌 잘못 박았어, 얘.
어, 나이스!
아! <laughs>
아!
아!
레전, 레전드.
레전드! 예, 우지 있어.
레전드 여기 꿀.
나가죠?
차로 친 거 레전드.
너네 뭐하냐고 나와.
얘, 얘 꿀잼, 얘 꿀잼 구경.
차로 친 거 레전드.
레전드.
뭐해, 김셰프!
아, 뭐해?
아니, 아니, 점례 때문에 사플 못했어요.
네.
종소리 줄여놔야지.
인정.
점례 탓.
인정.
아니, 이걸?
인정.
점례 탓.
인정?
인정 인정.
인정. 동굴에서 죽은 점례 탓.
인정.
사과해라 탬탬버린.
<laughs> 그거 보자.
사과해 빨리.
보자고 해.
빨리 미안하다 그래 팀원들한테.
그래,
너
아, 말해서
빨리 미안하다고 해.
때문에 일 등 못했잖아.
미안하다.
미안하다 해.
이거 마이크 끌게요.
아니.
와, 뻔뻔해 탬탬버린.
<laughs>
나였으면 사과했다.
마이크까지 끄는 거 봐.
와.
끝까지 자신의 행동을 인정하지 않죠.
너무했다, 코렛트.
점례야, 그냥 말 한마디만 하면 괜찮아.
맞아.
아니, 진짜.
끝까지 본인의 자존심이 우선이죠.
오빠 미안해 한 번이면 돼.
아니.
뻔뻔하죠.
오빠 미안해 한 번이면 뭐 그냥 용서해 줄 수 있어.
아니.
그냥 웃고 있죠. 끝까지 미안하단 말은 목구멍에 나오지도 않죠.
아니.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어서 그래. 아니. 아니야.
안돼! 안돼!
레전드!
왜? 뭐 있는데?
<laughs>
사람 있어? 안에?
있어, 있어.
이제 죽는다, 이제.
아씨, 차.
<laughs> 우리 척 레전드. 뭐라! 레전드!
레전드.
아, 지금 뭔 일이 일어나는 거야?
어깨 모르는.
김뚜띠 버틸 수 있어?
레전드.
안에 있는 애가 일단 받겠다.
어, 한 명 더 온다.
와, 개멀어. 내가
어, 같은
레전드.
막 진짜 멀리
팀이네.
떡배, 떡배 친구다.
떨어졌구나.
지금 몰래 진통제 먹어. 지금 몰래 진통제 각.
이재현. 빨리, 빨리 진통제 먹어.
제발 죽지 말아줘.
<laughs>
<laughs> 살려줘! 코렛트!
야, 지금, 지금 진통제 먹고, 진통제 먹고 떡배 먹을 각.
안돼!
살리는 중.
오, 먹었다, 먹었다, 먹었다. 야, 뒤에 입구에서 또 온다.
배그 같이 하고 싶다고? 어, 오케이.
제가 빠질 테니까 그럼 갬블러님이랑 하시면 돼요.
그러면 내가 빠질 테니까 나는 누워러 갈게.
아니 아니 나 내가 빠질 테니까 갬블러님이랑.
나는 치인트 마저 보러 갈게.
아니 아니 갬블러님이랑 하시면 돼요.
아, 뚜띠랑 하고 싶대잖아.
너 그렇게 초범님이 싫어? 어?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 내가 초대해야겠다.
연초범 없는 삶은 상상하기도 싫어.
어? 뭐야 뭐야? 어?
씨벌, 어떻게 빠져나가지 방금?
어? 뭐야 뭐야? 뭐지? 뭐야 뭐야?
이번 판 미니판이다. 질 수가 없다.
이거 보급 소리가 여기다 뿌리는 소린데 이것도?
아니고요.
일, 이, 삼, 큐. 어?
어? 아, 방송 중에 핵 쓰지 말랬잖아.
어? 어? 어?
너무 친하게 쓰. 차, 어, 차 타고 갈래? 차 있는데.
어? 뭐지?
Don't move. I'll be back for you.
안쪽에 뭐가 있다고? 아니 이 썩을 놈 봐라? 아니 잠깐만. 아니 천삼백 명과 함께라면 난 무섭.